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어를 해석하지 않고 읽는 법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 이거 1분 만에 해석 정확히 제대로 잘 하셨나요? 저는 옛날에 제가 영포자였을 때 as much나 아니면 so much 딱 들어가면 그냥 멘붕이 왔거든요. 이걸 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나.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. 근데 이 책은 그 해석이 안 되는 부분만 딱 집어서 해설 방법, 어떻게 해석하면 더 자연스럽게 되는지 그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 so much는요, 다른 대상에 견주어 보아 비슷한 이란 뜻을 여기 담고 있는데요. 제가 이 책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어려운 유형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책으로 이런 어려운 해석을 쉽게 쉽게 하는 편입니다. 이 책의 이름은 영어를 해석하지 않고 읽는 법입니다. 책은요, 글의 내용이 쉬워서 읽기가 쉽다는 점입니다. 초급자부터 중급자까지 혹은 고급자까지 볼 수 있는 책입니다. 자주 보고 듣고 쓰고 말하는 기본 구조는 이제 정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형적인 문장 구조는 120개 내외예요. 이 책에서 120개의 영문 패턴들은 문법의 유형들과 난도를 기준으로 단계적으로 제시되어 있더라고요. 앞서 학습한 내용이 앞으로 학습할 내용과 반복 훈련이 가능하게끔 도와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세심한 점이 저는 좋았습니다. 이 책은 또한 기술이면 기술, 정치, 문화, 사회, 동물, 다른 주제들이 실려 있기 때문에 많은 주제를 다 포괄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우리 파트 7 독해 기사문 되게 어렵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대비가 될 수 있고 토플에서 되게 어려운 리딩 지문 있죠. 아무래도 많은 지문에 대비가 되겠죠? 단점은 문제수가 부족해요. 그래서 수험서 문제집으로 적용을 상당히 많이 해야 한다는 점이 단점이고요. 난 to부정사 편만 부족해서 그 편을 딱 골라서 다 보고 싶은데 이게 흩어져 있다 보니까 그걸 일일이 찾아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었고요. 하지만 이 원고에 있는 문제수가 적은 거는 책이 모든 수업 영문을 읽기 위한 책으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책을 공부한 후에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? 토익에서 파트 7이든 토플에서 뭐 리딩이든 아니면 수능 특강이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집을 다 가지고 오셔서 많은 문제를 많이 적용을 하는 편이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만약에 모르는 문항들이나 혹은 모르는 구절이 나왔다. 그럼 그 부분을 핸드폰으로 찍고 자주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고요. 책에서 mp3가 있어요. mp3 들으면서 그 구문을 이제 듣기로 자주자주 들어주신다면 그 문장이 내 것이 되거든요. 그 과정이 이제 해석도 잘 되고 그리고 리딩도 막힘없이 나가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고요.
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한 해석이랑 정답이랑 비교를 해보는 습관이 가장 중요해요. 왜냐면 내가 해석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이 해설지거든요. 그래서 해설지를 꼭 보면서 비교해보는 습관을 기르실 것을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들 독해를 잘 해놓으면요, 파트 3, 4의 skimming이 빨리 돼요. 점점 잘 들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독해도 잘 돼서 빠르고 쉽게 풀릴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중학생부터 성인들까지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으니까 이 책 하나로 리딩을 공부하는 것이 어떨까. 그리고 이 책이 좀 더 빨리 나왔으면 틀리지 않고 영어를 좀 더 막 좋아하고 빨리 깨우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돼서 모든 사람한테 리딩이 어려우세요? 그럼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